괜찮을까? <laughs> 처음 해보는 요리라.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녁 준비에 나선 종철 씨. 메뉴는 삼겹살 상추튀김.
임수! 아니, 여보 말고 수호야! 수호한테 이거 먹을래? 이거 어때? 고기를 상추 안에, 상추를 고기로 쌌어. 이건 맛있겠지? 이걸 튀길 거야, 아빠가.
기름 묻혀서 거기다 하고 그다음에 튀겨.
그렇지.
그럼 맛있는 삼겹살 상추튀김.
그렇지! 이제 애들이 이제 채소를 안 먹으니까 채소랑 같이 먹을 수 있는 뭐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희 아들이 이제 고기를 좋아하거든요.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기를 이제 먹, 이제 보이는 건 고기인데 안쪽은 이제 채소가 들어있는 거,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맛있겠어?
네.
아빠도 맛있었으면 좋겠어. 수호 다 먹어?
네.
음식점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 가끔 가족들을 위해 요리를 해주는 종철 씨. 자, 이번에는 채소를 좋아하지 않는 아이들을 위해 직접 재배한 상추를 활용한 튀김을 생각해낸 겁니다.
지진이야, 지진.
이거를 썰어가지고 하면 예쁠 것 같지 않아?
맛있겠다.
이게, 이게 대패라서 금방 익어.
치킨집에서 배운 걸 응용한 종철 씨표 삼겹살 상추튀김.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익었을까 안 익었을까? 야, 이거 뭔가 청경채 같다. 봐봐.
음,
오,
최고가 어때? 최고가.
한국 사람은 손맛이야.
맛있겠다.
음. 난 괜찮. 아,
음.
어때? 예, 튀기니까 이거를 고기를 자체 튀기니까 육즙이 안 빠져나와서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야채맛 하나도 안 나.
안 나? 응. 해봐. 착착. 아, 호호. 응. 어때? 사 어때?
음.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써 맛있어? 밥 먹자. 짠.
삼겹살 상추튀김이 올라간 소박한 저녁 식사가 준비됐습니다. 아유, <laughs> 참 맛있게 잘 먹네요.
이렇게 해서 술상을 내놓으면은 장사가 좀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이렇게 해서 장사도 하면 안 돼?
안 돼.
왜?
상추만 키워.
응?
상추만 키워.
괜찮지 않아? 진짜. 아, 난 생각해봐도 이렇게 상추로 요리
그러다가 망하는 거야, 여보.
너무 자슬스러운 소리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제발 그냥 상추만 해.
어, 애들도 야채 먹이기 딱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직업 바꿀 생각을 하지 마. 직업 바꿀 생각 하지 마.
바꿔.
왜?
바꿔.
그만 바꿔. 지금 몇 번째야?
몇 번째야? 한 세 번째?
아직 우리 젊으니까 직업을 좀 여러 개로 해도 되지 않을까?
세 번째 아니야?
세 번째 아니야. 열 번째, 열 번도 넘었어, 지금. 우리 아빠 집에 가, 아, 아빠한테 갈 때마다 오늘, 이번엔 직업이 뭐니?
웃기다.
귀농 전 칠 년간 휴게소며 카페, 주유소 등 직업을 스물일곱 번이나 바꿨던 종철 씨. 서른 살이 되기 전까지는 하고픈 걸 하면서 일을 찾으라는 아내의 응원 덕분에 다양한 일에 도전했는데요. 뭘 해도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아버지 농사일을 도와드리러 고향으로 왔는데요. 일을 돕다 농사의 매력에 빠져 스물아홉 살이 된 지난해 구월 귀농을 했습니다. 현재 스물여덟 번째 직업이자 인생의 마지막 직업은 농부라는 굳은 결심으로 열심히 농사일에 도전하는 중입니다.